내가 박병규 국가대표 만들었다. 우리 국가대표 박병규, 빨리 몸부터 후끈 올려. 열 올려, 열. 병규야, 너 국가대표에 형 지분 들어갔다 이제. 어?
Oh yeah.
사이즈 이백육십오. 어? 병규, 여기 봐봐. 딱 니 거다. 완벽하게 니 거다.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예요?
예, 육십오.
오, 완전 잘 어울린다.
오, 박병규. 박병규. 근데 이거 신고 부상당하면은 나 나쁜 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병규 이거 신고 일 등? 어, 이탈리아 가서 씹어 먹어. 어? 우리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육상팀 최초 국가대표 박병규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어? 네터스노 지분 있다, 병규야. 이렇게 우리 병규 국가대표 여러분 많이 축하해주세요. 여기에 제 지분 있습니다. <laughs> 병규, 너 이거 신고 또, 어, 이탈리아 대회 가서 일 등 해야 돼, 알았지? 이렇게 또 병규, 어? 우리 일 년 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작 국가대표를 원했던 우리 병규 국가대표 됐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오케이? 이렇게 우리 병규 국가대표, 우리 가족분들의 지분 구십 퍼센트, 우리 신우쌤 십 퍼센트, 내 지분 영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오늘 숟가락 얹었습니다. <laughs> 파이팅! 병규 몇 개 했어? 어? 삼십 개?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어? 열 몇 개 해놓고서, 야, 빨리 해. 이십 개 더 해. 열 개 더 해. Let's go! 국가대표 let's go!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잘했어. 어디서 형한테 거짓말을 해. 어, 일 분 쉬었다 바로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하나, 하나. 영규야, 하나, 할 수 있어. 하나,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더 할 수 있어. 힘 남았어, 너. 열 개 할 수 있어. 열 개 할 수 있어. Let's go, go, go.
하나, 둘, 둘, 셋, 셋, 넷, 다섯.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병규 충분히 쳤다. 들어가자. 옆에 둬, 옆에 둬. 냅둬, 형이 할게. Let's go. 길이 잡고. 하나, 둘, 셋, 넷. 더, 더, 더 세게 차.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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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잘했어. 이십 개 했어. 일 분 쉬었다가 물 마셔. 일 분 쉬었다 다시 간다. 어머니 세시네. 지금 어머니가 더 신나셨어. <laughs> 어, 뱅규 파이팅. 야, 너 왜 이렇게 흥분했어? 쉴 때 쉬라고. <laughs> 어? 새 신발 신어서 신났어? 어? 쉴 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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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형이 하라고 할 때 기다려. 아직 기다려. Let's go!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세게 차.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세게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 할 수 있어? 내가 박병규 국가대표 만들었다. 박병규가 우리 고양시 트랙 국가대표, 우리 민머리가 어, 필드 국가대표 믿습니다. 아멘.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더. 하나, 둘, 셋. 아, 우리 병규 잘한다. 아주 나이스하다, 나이스. 우리 역시 국가대표는 다릅니다, 여러분. 병규 잘했어. 쉬어. 지금 사십이 분이거든. 사십삼 분까지 쉬어. 와, 병규, 야, 루틴 확고하네.
무게, 무게, 어, 하고. Let's get it. 가자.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고양시 트랙 최초 국가대표의 운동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 역시 코치의 네터 순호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간힘을 써, 병규. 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 Good. Good. 쉬어, 이제. 지금 사십육 분이야. 사십칠 분까지 쉬어. 물 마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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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오케이, good. 이제 올라가. 고생했어, 병규. 병규, 오늘 형의 코칭 잘 받았어? 어? 힘들지? 어? 고생했고 빨리 이제 몸 풀었으니까 가서 이제 육상하러 가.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 우리 병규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해서 국가대표까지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에서 제이 회, 제삼 회 국가대표가 계속 나오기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국가대표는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기 국가대표 간다. 어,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민재야 간다. 아, 니, 니 현, 현 국가대표지? 바이. 오늘 하체했으니까 아주 우리 위영이 사준 소고기로 양질의 단백질 보충하겠습니다. 미라클 위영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멘. 이월 십팔일 주일, 오늘 친구 딸내미 돌잔치가 있었어요. 하지만 주일성수 완벽하게 지키고 갔다 왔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 장까지 봉독했습니다. 여기에 좀 와닿는 말씀이 있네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저는 자랑합니다. 오늘 병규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우리 고양시 장애인 육상팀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파이팅!